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앤나스닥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낮에 우리 종, 종합 오르고 코스닥은 내렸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다섯 개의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섯 개 종목 오늘 거래량은 장대 거래량들이었습니다. 물론 카카오는 논외입니다. 어, 이 종목들은 몸통이 크게 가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윗꼬리를 길게 달고 말았는데요. 그래서 분석하기는 오히려 더 쉬워졌습니다. 솔브레인과 에스케이머티리얼즈는 예, 내일 오를 확률이 더 높습니다. 고려신용정보도 내일 오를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필옵틱스, 이것은 오늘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패턴이었던 음봉과 합쳐서 보면 내일은 예, 음봉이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쨌든 짧은 차트 분석이고 좀 길게 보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카카오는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긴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브레인 열 개의 프레임으로 분석을 합니다. 첫 번째 프레임은 파라시스템입니다. Parabolic 사에다가 에이디엑스를 붙입니다. 그러면 솔브레인은 횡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에스케이머티리얼즈입니다. 강세장이죠. 고려신용정보 역시 강세장입니다. 필옵틱스, 이것은 보합이고요. 카카오 역시 보합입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와 엠에이씨디입니다. 네, 우선 솔브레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브레인, 네, 이것은 강세죠.
그런데 강세가 맞긴 맞는데요. 일단 횡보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거래일간 횡보를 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강세, 강세인 강세인데 강보합 정도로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 SK머티리얼즈, 예, 강세죠. 강세장입니다. 고려신용정보, 네, 이것도 역시 강세장입니다. 다음 필옵틱스, 필옵틱스, 이건 보합장입니다. 육 거래일간 횡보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승을 했으나 윗꼬리가 길게 달, 길게 달린 채 마감을 했습니다. 다음 카카오, 카카오도 보합 정도가 맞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프레임까지 봤고요. 다음 세 번째 프레임 일목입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w를 같이 봅니다. 네, 일단 솔브레인부터 보겠습니다. 솔브레인, 예, 강보합이죠. 강세는 강세인데 stochastic slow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SK머티리얼즈, 이건 뭐 이것도 강보합 정도가 맞겠습니다. 강보합. 고려신용정보 강세장이죠. 필옵틱스, 이것은 보합 정도가 되겠고요. 카카오, 카카오도 음, 이것은 강보합입니다. 강보합. 음, 네. 다음 이렇게 해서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로 본 세 번째 프레임이었습니다. 다음 네 번째 프레임입니다. 디이엠에이와 엠에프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카카오인데요. 솔브레인부터 봅니다. 솔브레인, 예, 강보합이죠. 왜냐하면 엠에프아이는 횡보를 하고 있는 패턴입니다. 왜 그러냐면 매수와 매도 시그널이 아주 좁은 구간에서 많이 빈번하게 바꾸가면서 나타났죠. 이 경우 이것을 보합, 보합 조건이라고 하기도 하고 횡보라기도 하고, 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디엠에이는 상승 중이기 때문에 강보합 정도가 맞겠습니다. 솔브레인 강, 강보합입니다. SK머티리얼즈, SK머티리얼즈, 네, 이건 강세죠. 네, 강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아까는 강보합이었는데요. 일목에서는 강보합이었지만 여기서는 예, 강세입니다. 고려신용정보, 음, 이것은 강세입니다. 강세. 적삼병인데다가 어, 엠에프아이가 상승을 했습니다. 다음 필옵틱스, 음, 이것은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엠에프아이가 과열권에 올라서긴 했지만 일봉들은 차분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횡보하고 있죠. 물론 오늘은 윗꼬리가 길긴 했습니다만, 네, 그것은 논외로 보겠습니다. 다음 카카오. 카카오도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 이번에는 다섯 번째 삼선전환도와 엠에이씨디입니다. 삼선전환도 어, 일단 소, 솔브레인부터 봅니다. 강세장이죠. 예, 강세입니다. SK머티리얼즈 역시 강세고요. 고려신용정보 강세입니다. 필옵틱스 강세고요. 카카오까지도 강세입니다. 이것은 음, 삼선전환도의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시 보게 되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뭘 같이 보냐면 엠에이씨디를 같이 봐야 합니다. 일단 솔브레인부터 봅니다. 솔브레인 엠에이씨디 상승 중이죠. 그래서 음, 평은 강, 강보합에서 강으로, 강세로 넘어가는 그런 가, 과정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앞, 앞으로 나오는 분석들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것입니다. 다음 SK머티리얼즈 강세, 고려신용정보 강세, 필옵틱스 강세, 카카오까지. 카카오는 아니네요. 카카오는 보합입니다. 네, 다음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프레임까지 봤고요. 여섯 번째 프레임입니다. 여섯 번째 프레임은 소나와 트릭스입니다. 네, 이건데요. 솔브레인부터 봅니다. 솔브레인 강세장입니다. SK머티리얼즈 강세고요. 고려신용정보도 강세 비슷합니다. 필옵틱스 분명 강세고요. 카카오 이것은 횡보가 되겠습니다. 보합입니다. 필옵틱스가 계속 이제 후반에 오면서 강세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떻게 변할지 보겠습니다. 네, 다음. 다음은 오십이 주 신고가인가 이평선 정배열인가 인데요. 카, 어, 솔브레인, SK머티리얼즈, 고려신용정보, 필옵틱스, 카카오에서 카카오 전까지 필옵틱스까지는 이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카카오는 좀 달라집니다. 아닙니다. 제가 착각을 했는데 필옵틱스와 카카오까지 모두 다 이, 이 조건에 맞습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의 이평선 정배열이 맞습니다. 제가 잠깐 착각을 했습니다. 실례합니다. 송구합니다. 다음 역시계 곡선입니다. 여덟 번째 프레임 역시계 곡선과 엠에이씨디. 일단 역시계 곡선을 좀 보겠습니다. 솔브레인부터 봅니다. 솔브레인 강세 상승 시그널입니다. 매수 시그널이죠. 매수 시그널입니다. SK머티리얼즈 이것도 매수 시그널이고요. 고려신용정보 이것도 매수 시그널이고, 필옵틱스 이것도 매수 전환 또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카카오, 카카오는 매수 보류가 되겠습니다. 필옵틱스가 강세라는 데에 점점 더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홉 번째 오비브이와 Chaikin Oscillator를 보겠습니다. 원래 역시 곡선은 엠에이씨디와 같이 봐야 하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엠에이씨디는 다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나마나 결론은 같, 같을 것 같아서 보지는 않겠습니다. 다음은 오비브이 그리고 Chaikin Oscillator입니다.
자, 보시면 솔브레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브레인, 네, 솔브레인 상승 중이고요. 강세죠. 근데 씨오가 좀 하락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계산식에서 어, 나름 음의 값을 갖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즉 이것은 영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매도 시그널입니다. 그런데 솔브레인은 강세죠. 아니 저기 오비브이는 강세죠. 그래서 이것은 강보합 정도 정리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솔브레인 강보합입니다. SK머티리얼즈, 예, 이건 그냥 강세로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강보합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예, 오 거래일 전부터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아서, 예, 강보합을 보겠습니다. 물론 가시, 그 시각적으로 보면 횡보가 올 수도 있겠지만, 예, 점차 계단을 밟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예, 강세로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고려신용정보 강세, 보면 강세죠. 필옵틱스 이것도 오비브이 씨오에서 좀 하락, 영선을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있지만 강세라는 것은 오비브이에서 잘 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옵틱스 이것은 아직까지 음, 이건 분명히 상승을 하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뭐냐면 오 거래일 동안 횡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어, 이것은 현재 횡보 보합 정도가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카카오인데요. 카카오는 딱 보면 알, 아시겠죠? 횡보 보합입니다. 네, 맞고요. 다음은 피엔에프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의 목표가들을 쭉 적어 놨는데요. 카카오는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피엔에프 차트, figure and point 이 차트를 음, 해석해서 목표가를 뽑아냈습니다. 예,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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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재무 분석입니다. 솔브레인부터 합니다.
솔브레인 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SK머티리얼즈 이거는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고요. 고려신용정보 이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필옵틱스 이건 고평가, 즉 오버차트가 overshooting이 되어 있고요. 카카오, 카카오 역시 overshooting이 되어 있다고 보겠습니다. 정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솔브레인 칠만 팔천백 원 목표가의 강보합장이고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SK머티리얼즈 목표가 이십삼만 칠천 원이고 강세장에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고려신용정보 팔천백 원에 강세장에 저평가되어 있고요. 필옵틱스 만 이백 원의 목표가에 보합장이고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카카오 십오만 팔천 원의 보합장이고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